여기는 1번 홀입니다. 파4이고 화이트 티 기준으로 299m 이겠습니다. 아까 쳐봤는데 여기는 굉장히 힘든 코스입니다. 여기는 두 번째 홀입니다. 파4 두 번째 홀. 두 번째 홀의 모습입니다. 여기는 세 번째 홀 파3입니다. 블랙 티 기준으로 95m. 세 번째 홀 파3 블랙 티 기준으로 95m. 굉장히 짧은 홀이 되겠습니다. 이번 홀은 네 번째 홀로서 파4입니다. 블랙 티 기준으로 338m가 되겠습니다. 네 번째 홀 전경입니다. 여기는 다섯 번째 홀 파3입니다. 블랙 티 기준으로 143m가 되겠습니다. 여기가 화이트 티 위치고 화이트 티 기준으로는 138m가 되겠습니다. 파3입니다. 여기는 6번 홀 파4입니다. 화이트 티 기준으로 288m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6번 홀입니다. 파4가 되겠습니다.